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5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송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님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장 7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86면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7절에서 10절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괜찮아 보여도 괜찮지 않은 인생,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괜찮아 보여도 괜찮지 않은 인생. 세상 말에 후대 멀쩡한데 엉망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격도 건강도 무너진 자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어 보이는데 실제로는 빚에 쪼들리고 강팍하게 살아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우리의 판단이 틀릴 수 있다는 말씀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거짓말할 때가 있습니다. 악의를 갖고 하는 거짓말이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도 있지만 상대를 배려하거나 좋은 관계를 위해 선한 의도로 하는 거짓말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소아과 병원에서 아이들에게 주사를 놓을 때 이 주사 하나도 안 아파요 라고 하든지 다이어트하는 사람에게 얼굴이 반쪽이 됐네 라는 선의의 거짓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거짓말 중 괜찮아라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괜찮아는 나 자신에게도 하고 다른 사람한테도 합니다. 괜찮지 않으면서도 상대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하거나 내가 상처받지 않으려고 괜찮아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괜찮지 않은 상황에 대해 있더라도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괜찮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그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살 소망까지 끊어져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다는 그런 말로 표현했을까요? 평범한 사람들이 늘어놓는 넋두리 수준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의 말이기에 그가 얼마나 위중한 상황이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망적 상황에서 바울은 놀라운 반전의 고백을 합니다. 본문 9절 10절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환난과 고난으로 살 소망이 끊어지고 사형 선고 받은 것 같은 상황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절망에 처하게 되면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내 능력이 끝이 하나님의 능력의 시작이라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성경에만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도 역설적으로 가장 마음이 가난할 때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간증이 참 많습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을 가리켜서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자살의 원인을 설명할 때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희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서 희망을 갖고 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희망을 잃어버리게 되면 삶의 의미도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절망이 끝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절망은 하나님을 만나는 희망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내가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어려운 일을 만나셨습니까? 절망의 끝에 서 계십니까? 그렇다면 절망 끝에 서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시간입니다. 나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또한 괜찮아 보여도 괜찮지 않은 인생입니다. 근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괜찮아 보여도 괜찮지 않은 인생, 괜찮지 않아도 괜찮은 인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살아갑니다. 항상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는 희망을 붙잡습니다. 우리의 끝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감사하며 오늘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끝까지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